네, 면역터치 김종임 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우리 바디싸인, 우리 몸의 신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몸의 신호를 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살고 있습니다. 몸이 주는 이런 신호를 느끼지 못한다, 이 말은 곧 죽었다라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 몸이 건강한 사람들은 어떤 신호가 올까요? 조금만 허기지고 배고프고 딱 시간 되면 배가 꼬르륵 소리가 납니다. 신호를 주는 거죠. 아, 그리고 밥을 먹고 나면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 맛이라는 부분으로 신호를 주죠. 행복합니다. 행복이라는 감정으로 또 신호를 줍니다. 또 그리고 나면 소화도 너무 잘 되죠. 그리고 그 일을 하는데 땀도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땀과 그리고 에너지, 이 모든 것들 행동으로 또 내 몸에 그런 감정으로 또 기분으로까지 우리에게 신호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잠잘 때 그냥 잠에 뚝 떨어져서 아주 숙면합니다. 깨고 나면 아주 머리가 맑고 모든 것들이 싹 청소된 느낌. 그리고 화장실 갔을 때 소변, 대변 다 시원시원하고 아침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짐, 하늘을 날 듯한. 그래서 숨 잘 쉬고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또 우리 소대변 그 배설 활동 아주 쾌적하게 잘 이루어졌을 때 그 상쾌함, 사실은 그런 느낌 하나하나가 우리 몸에 보내주는 건강 신호입니다. 우리 몸을 가급적이면 그렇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우리 이제 몸이 병이나 우리 현대 생활을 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미 몸의 밸런스나 에너지 체계가 무너졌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 어떤 아픔, 통증 이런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계속 두통약을 어, 옆에 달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화장실 갔는데 소대변이 이렇게 매끄럽지 않고 뭔가 찌뿌둥하고 남는 듯한 잔여 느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몸의 어느 한 부분이 가렵고 또 어떤 부분이 계속 통증이 옵니다. 배 우측에 또 어디 가슴에 그리고 또 머리에 이런 통증들이 느껴질 때도 있고요. 입맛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무기력증이 빠지는 느낌이 우리 가운데 있고 불쑥불쑥 화가 치밀어 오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자다 말고 쥐가 나가지고 정말 가족들 깨워서 어, 다리를 주물러 달라고 호소하는 이런 모습들의 증상들, 사인을 우리 몸이 우리한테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먹어도 좀 다른 사람은 그런 맛이 아니지만은 음식이 똑같은 음식인데 쓴맛을 느끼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우리 몸이 우리 가운데 보내주는 그런 바디싸인, 그 인체 사인을 우리는 정말 잘 보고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태도는 어떤 태도여야 되냐? 나라고 하는 존재 옆에 나를 한번 놓고 보십시오. 가장 가까이 있는 나, 그 나를 통해서 내 몸의 사인들을 보면서 나를 위해서 육십 조 개, 백 조 개의 세포들이 모든 시간과 모든 에너지를 통해서 나를 이끌고 나를 살려내기 위해서 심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세포 하나하나 에너지, 그 안에 있는 모든 유기체들을 다 동원해서 나를 살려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우리 몸을 좀 살펴서 내 몸이 내게 보내주는 사인들, 내 장이 내게 보내주는 사인들, 내 신장이 내게 보내주는 사인들, 또 내 피부가 내게 보내주는 사인들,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관찰하고 또 우리가 잘, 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누구만 할 수 있어요? 우리 자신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오신 분들은 뭘 알고 있어요? 그 사인들의 원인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의사님, 의사를 찾아가기 전에 대부분은 본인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몸이 그러니까 숨도 잘 쉬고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소대변, 응아도 잘 할 수 있는 이 구조, 이 구조의 패턴의 습관들까지도 누구가 알고 있어요? 본인이 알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도시 생활을 하고 하면서 우리는 알면서도 실천을 잘 안 하지요. 맞습니다. 그 실천을 알면서 실천을 안 하는 부분들 때문에 우리 몸에서 이상 신호를 보내는 부분이 대부분입니다. 특별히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우리가 정말 거의 무의식 중에 인지하지 못하는 환경적인 요인이나 그런 특별한 또 우리 이제 가족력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우리 안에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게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질병도 올 수가 있으나 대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몸이 우리 가운데 보내주는 사인을 보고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습관을 고칠 준비도 해야 되고, 운동이 부족한 사람은 운동도 해야 되고, 또 자연의 그런 숲이나 이런 곳에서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내려놓아야 될 때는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대상포진을 해서 온 몸이 힘들어서 면역력이 완전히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을 잠깐 손을 놓더라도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나서 또 몸이 회복되는 시간을 주어야 됩니다. 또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은 밀가루 음식을 먹으면 그 다음날 꼭 배앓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나는 너무 밀가루 음식을 먹고 싶습니다. 칼국수 먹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걸 통해서 겪게 되는 내 몸의 장기들, 나의 세포들을 좀 생각해서 아, 그냥 백반을 먹자, 밥을 먹자, 집밥을 먹자라는 걸로 이렇게 선택을 바꿔주시는 것. 이렇게 하나하나 내 몸에 이미 내가 습관적으로 쌓여있는 인생의 경험치를 통해서 바디 사인은 대부분의 것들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 이게 바디 사인의 정답입니다. 그리고 살펴보는 것. 가장 가까이 있는 자가 바로 나구나. 내가 살펴봐요. 나의 건강을 관리하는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 모든 질병의 원인 제공자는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질병의 원인은 나다라고 하는 생각부터 출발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인체 사인, body sign이 그걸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숨 잘 쉬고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똥 잘 싸고 이 원활하게 움직이는 비결도 이미 나는 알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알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내 자신에게 보내주는 바디 사인, 인체 사인을 여러분 꼭 귀 기울여서 보시고 관찰하시고 또 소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기와의 소통, 내 자신과의 소통, 그리고 항상 나란 존재는 보기에 좋고 냄새에 향긋하고 그리고 내가 익숙한 것들에 항상 우리는 우리 손도 가고 마음도 가고 몸도 따라가는 존재입니다. 그럴 때 아, 나를 이렇게 애쓰는 나의 오장육부와 모든 이 세포들을, 그래, 나를 구성하는 이 친구들하고 내가 좀 어떻게 보면 서로 벗으로, 친구로, 또 사이좋게, 아, 서로 유대감 있게 이렇게 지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인체 사인, 바디 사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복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면역터치 김종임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